여객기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잔해도 조난 신호도 없이 그냥 사라졌죠. 수십 년 후 그 비행기는 바다 바닥에서 온전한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손대지 않은 채로 말이죠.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오랫동안 숨겨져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이 미스터리가 더 큰 무언가의 일부일 수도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디서 오셨나요? 이런 이상한 실종 사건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나요? 함께 알아보러 가요. 하지만 이 놀라운 발견을 진정으로 이해하려면 모든 것이 시작된 곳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비행 사백일이 일상적인 여정을 위해 이륙한 밤으로 말이죠. 일. 비행 사백일 이륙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열다섯일 저녁 여덟 시 십오 분 큰 여객기가 마이애미 국제공항에서 이륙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두운 폭풍 구름이 활주로 위에 드리워져 있었고 강한 바람이 주차된 비행기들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대형 상업 비행기의 조종석에서 제임스 쿠퍼 기장은 세 번째로 비행 시스템을 점검하고 있었고 제일 부조종사인 토머스 레이놀즈는 다가오는 폭풍에 대비해 항공교통관제와 경로 변경을 조정하고 있었습니다. 객실에서는 승무원 마리아 산체스가 승객들이 자리에 앉는 것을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열두 년의 경험을 가진 그녀는 얼굴과 성격을 알아보는 눈썰미가 뛰어났습니다. 비행기 뒤쪽에서는 알렉스 코엔 교수의 인솔 아래 해양 생물학을 전공하는 여섯 명의 학생들이 푸에르토리코의 연구센터로 가고 있었습니다. 유명한 신경외과 의사 데이비드 로젠탈은 비즈니스 클래스에 앉아 응급수술을 위해 여행 중이었습니다. 근처에서는 신혼여행을 마친 존과 에밀리 파커가 서로의 눈에 빠져 있었습니다. 창가에서는 다섯 살짜리 사라 밀러가 자신의 봉제 인형을 꼭 쥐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비행을 처음 타는 것이었습니다. 최종 안전 점검이 완료되었을 때 비행 엔지니어 마크 톰슨은 제어 패널을 힐끗 보았습니다. 나침반 바늘이 불안정하게 흔들리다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쿠퍼 기장은 찡그린 얼굴을 했습니다. 이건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쿠퍼 기장이라면 나침반 문제에 대해 더 질문했을까요? 아니면 비행기의 시스템을 믿고 이륙했을까요? 댓글로 이야기해주세요. 하지만 비행기가 밤하늘로 상승하면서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이미 어둠 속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탑승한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힘이었죠.
이 버뮤다 삼각지대를 지나서 저녁 여덟 시 사십이 분, 악천후로 인해 반 시간의 지연 후 대형 상업 비행기가 드디어 이륙했습니다. 비가 창문을 세차게 두드렸지만 경험 많은 승무원들이 비행기를 부드럽게 하늘로 올렸습니다. 천 미터에 도달하자 두꺼운 구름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비행 사백일, 만 칠백 미터로 상승하고 조정된 경로를 따르세요. 항공교통관제의 목소리가 헤드셋을 통해 들려왔습니다. 비행은 예측할 수 없는 날씨 패턴으로 유명한 대서양의 외딴 구역을 지나갈 예정이었습니다. 여정의 첫 한 시간은 비교적 순조로웠습니다. 승무원들은 음료를 제공했고 승객들은 세 시간의 여행에 대비해 자리를 잡았습니다. 저녁 아홉 시 사십오 분, 비행기는 날씨 변화가 잦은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때부터 상황이 이상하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비행 엔지니어 마크 톰슨이 기기에서 이상한 점을 처음 발견했습니다. 나침반 바늘이 흔들리더니 갑자기 왼쪽으로 사십 도 이동한 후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톰슨은 제어 패널을 가리켰습니다. 이봐요, 기장. 이거 좀 확인해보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세 개의 나침반이 서로 다른 수치를 표시하고 있었고 이는 말이 되지 않았습니다. 비행 사백일이 대서양 깊숙이 들어가면서 평온한 여행은 점차 얼레벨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소한 이상이 곧 훨씬 더 무서운 것으로 변해갔습니다. 삼. 신비로운 실종. 저녁 열 시 십오 분, 부조종사가 이상한 라디오 간섭을 보고했습니다. 깊고 맥박이 뛰는 소리가 평소의 라디오 정적을 가르며 점점 커졌습니다. 동시에 항법 시스템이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지피에스는 잠시 충돌하는 좌표를 표시한 후 안정되었습니다. 승무원들의 걱정은 시간이 지날수록 커졌습니다. 저녁 열 시 삼십 분, 쿠퍼 기장은 가장 가까운 항공교통관제센터에 연락했습니다. 비행 사백일, 이 지역의 이상 기상에 대한 정보를 요청합니다. 간헐적인 장비 고장을 겪고 있습니다. 그 사이 객실의 승객들은 이상한 현상을 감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잔에 담긴 물이 미세한 진동에 반응하듯 물결쳤습니다. 몇몇 승객들은 어지럽고 약간 메스꺼움을 느꼈습니다. 교수 코엔은 가방에서 나침반을 꺼냈지만 그 바늘은 불안정하게 흔들렸습니다. 작은 사라는 봉제 인형을 꼭 쥐고 창밖을 가리켰습니다. 엄마, 봐. 물이 빛나고 있어. 라고 속삭였습니다.
저녁 열 시 사십칠 분, 상황은 불안한 방향으로 전개되었습니다. 그때 소름 끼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비행기의 시스템이 하나씩 고장나기 시작했고, 이는 조사자들을 수십 년 동안 혼란에 빠뜨릴 최후의 암호 같은 전송으로 이어졌습니다. 탐험하기 전에 여러분 모두에게 특별한 요청이 있습니다. 만약 제가 어떤 식으로든 도움을 줄 수 있다면 알림벨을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신다면 여러분을 위해 이 프로그램을 더욱 좋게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거래가 성사되었나요? 사. 비행 사백일의 마지막 순간들. 저녁 열 시 오십사 분 비행 승무원들은 심각한 전자 고장을 보고했습니다. 기내 컴퓨터가 간헐적으로 재시작되었고 자동 조종 장치가 해제되었습니다. 대시보드의 경고 표시가 깜빡였고 항공교통관제와의 통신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쿠퍼 기장의 마지막 전송은 부분적으로 기록되었고 그 후 끊겼습니다. 관제센터 비행 사백일입니다. 바다 표면 아래에서 이상한 빛을 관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식별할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 오디오가 왜곡되기 시작한 후 연결이 끊겼습니다. 그 순간 비행 사백일에 대한 레이더 접촉이 불안정해졌고 잠시 동안 충돌하는 신호가 나타난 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혹독한 기상 조건에도 불구하고 즉시 수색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 해안 경비대 선박, 항공기 및 잠수함이 비행기가 마지막으로 탐지된 지역을 수색하기 위해 파견되었습니다. 비행 사백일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자 수색팀은 실종된 항공기의 어떤 징후라도 찾기 위해 바다를 샅샅이 뒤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찾지 못한 것은 미스터리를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오. 수색 노력 구조팀은 여러 가지 수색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악천후, 간헐적인 라디오 통신 문제, 강한 해류로 인한 어려운 항법. 작전의 셋째 날, 순찰보트가 몇 가지 흩어진 물건을 발견했습니다. 비행번호가 적힌 구명조끼, 작은 항공기 잔해 조각, 그리고 사라 밀러의 어린이 배낭이었습니다. 그 안에는 물이 빠진 봉제 인형이 있었습니다. 주간의 고된 노력에도 불구하고 추가 증거는 회수되지 않았습니다. 열나흘 후 관계자들은 수색 작업을 종료했습니다. 최종 보고서는 항공기는 미정의 원인으로 추락한 것으로 보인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승객들의 가족들은 사랑하는 이들을 기리기 위해 추모식을 열었습니다. 그 중에는 여덟 살짜리 마이클 쿠퍼가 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추모식에서 아버지와 함께 연을 날리는 사진을 놓았습니다.
아버지의 유산에 영감을 받아 그는 바다에 대한 깊은 매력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렀고 마이클은 해양 탐사 분야에서 경력을 쌓았습니다. 그는 대학에서 해양과학을 전공하며 심해 연구에 전문화하고 여러 탐사 임무에 참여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되자 그는 심해 물체 회수 분야의 세계적인 전문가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세상은 계속 돌아갔고 수색은 중단되었으며 미스터리는 파도 아래에 묻혔습니다. 그러나 몇 년 후 한 남자가 이 미스터리를 놓지 않았고 그의 여정은 믿을 수 없는 발견으로 이어졌습니다. 육. 이천이십사 년 탐사. 이천이십삼 년 해양 생물학자들이 해양연구소의 마이클에게 연락했습니다. 그들은 비행 사백 일이 사라진 지역 근처에서 이상한 돌고래 활동을 관찰했습니다. 약 사십 마리의 큰 돌고래 무리가 몇 달 동안 같은 지역에 모여 있었고 심지어 폭풍 속에서도 그 행동 패턴은 흥미롭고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열두일에 연구 선박 포세이돈이 출항했습니다. 선박에 탑승한 팀은 뛰어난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해양 포유류 행동의 선도적 전문가인 사라 첸 박사, 세계적으로 유명한 심해 잠수사 로버트 맥켄지, 최신 수중 음향 시스템을 개발한 엔지니어 엘레나 볼코바, 수백 번의 해양 임무를 수행한 베테랑 선장 잭 호손이었습니다. 지정된 구역에 도착한 지 몇 시간 만에 승무원들은 기술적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선박의 항법 시스템이 간헐적으로 고장났고 컴퓨터 시스템이 간헐적으로 재시작되었지만 그 원인은 불명확했습니다. 팀의 헤드셋에서 낮은 주파수의 맥박 소리가 감지되었고 이는 이전 탐사에서 기록된 것과 유사했습니다. 목표 구역에서 약 십 마일 떨어진 곳에서 선박은 큰 돌고래 무리에 접근했습니다. 동물들은 조밀한 형태로 움직이며 연구자들의 주목을 받는 동기화된 행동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가끔 수면 위로 올라와 선박의 존재를 유심히 인지하는 듯했습니다. 팀은 그들의 행동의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 그들의 활동을 면밀히 모니터링했습니다. 자율 수중 차량과의 첫 다이빙은 거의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육십 미터에서 모든 시스템이 예기치 않게 정지되어 긴급 회수가 필요했습니다. 데이터 분석 결과 에이유브이는 고장이 나기 직전 강한 자기 이상을 감지했음을 밝혀냈습니다. 셋째 날, 마이클은 로버트 맥켄지와 함께 다이빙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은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구경하기 위해 구십 미터로 내려갔습니다. 그곳에서 시야는 예상외로 맑았고 약 삼십 미터에 달했습니다.
그들이 앞으로 나아가자 여러 마리의 돌고래가 느슨한 반원 형태로 그들 뒤에서 수영했습니다. 그러다 푸른 안개 속에서 거대한 형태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마이클의 숨이 멎었습니다. 그들 앞에는 바닥에 놓인 큰 항공기가 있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물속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체는 놀랍도록 잘 보존되어 있었고 꼬리 번호는 여전히 보였습니다. 사백일. 그들이 현장을 더 조사하기도 전에 모션 감지기가 움직임을 신호했습니다. 세 마리의 큰 상어가 다이빙 지역에 접근해왔고 그들은 소란에 끌렸습니다. 팀은 상황을 신속히 평가했습니다. 어려운 상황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비행 사백일이 거의 삼십 년 만에 재출현했다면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시간의 왜곡, 은폐, 다른 무언가. 여러분의 이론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는 모든 댓글을 읽고 있습니다. 마침내 불가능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수십 년 동안 숨겨져 있던 비행 사백일에 잃어버린 항공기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팀이 발견한 것은 더 많은 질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칠. 바다 바닥에서의 발견. 로버트가 빛나는 물체를 향해 손을 뻗었지만 그가 잡기 전에 돌고래들이 신속하게 반응했습니다. 무리는 다이버들을 둘러싸며 보호 장벽을 형성했습니다. 몇몇 큰 돌고래들이 상어를 향해 공격적으로 돌진해 그들을 물러나게 했습니다. 다른 돌고래들은 그들의 꼬리로 세게 튕기며 포식자들의 움직임을 방해하는 소란을 일으켰습니다. 몇 초 후 상어들은 물러났고 다이버들은 임무를 계속할 수 있었습니다. 항공기를 세심하게 점검하는 데는 사흘이 걸렸습니다. 조종석의 모든 것들은 승무원들이 강렬하고 예기치 못한 상황과 싸우고 있었다는 것을 암시했습니다. 조종 스틱은 한계에 다다랐고 비상 시스템이 작동되었습니다. 쿠퍼 기장의 유니폼 주머니 안에서는 어린 마이클의 사진과 함께 생일 축하해, 아들. 아빠는 이틀 후에 돌아올게라는 메모가 발견되었습니다. 잔해의 섬뜩한 정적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기분을 주었습니다. 모든 좌석 위에는 산소 마스크가 걸려 있었고 승무원들이 비행기를 안정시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싸웠음을 상기시켰습니다. 좌석 십사 에이의 테이블 위에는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한 부가 펼쳐져 있었고 미해결된 해양 현상에 대한 기사가 실려 있었습니다. 근처의 좌석 주머니에서는 교수 코엔의 노트북이 발견되었고 그 안에는 손으로 쓴 메모가 있었습니다. 빛이 강해지고 있다. 무엇이 원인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본 것과는 다르다. 가장 당혹스러운 발견은 항공기의 구조적 손상이었습니다.
조사자들은 기체의 외벽을 따라 약 오십 센티미터 크기의 원형 구멍이 여러 개 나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가장자리는 항공사고에서 일반적으로 관찰되는 것 이상으로 극한의 열에 노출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작전의 다섯째 날, 팀은 블랙박스를 성공적으로 회수했으며 그것이 비행기의 마지막 순간에 대한 답을 제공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비행기를 찾는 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팀이 블랙박스와 신비로운 로그북을 회수했을 때 그들은 모든 논리를 무시하는 일련의 소름 끼치는 최후의 기록을 발견했습니다. 팔. 블랙박스와 로그북의 통찰. 수십 년 동안 물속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항공기의 일부 녹음은 온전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이 들은 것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비행기가 사라지기 직전 기기들은 모든 시스템에서 강력한 전자기 간섭을 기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들린 전송은 조각났습니다. 그것이 우리 쪽으로 오고 있어. 세상에, 그게 다가 아니야. 그 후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임무 동안 돌고래들은 연구기지 근처에 머물며 지속적이지만 설명할 수 없는 행동을 보였습니다. 생물학자들은 그들의 지느러미의 마어킹즈를 확인하고 일부 개체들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이 지역에서 관찰된 혈통에 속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다이빙의 마지막 날, 마이클은 특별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밀봉된 플라스틱 용기 안에 있는 로그북이었습니다. 그것은 대시보드 안에 조심스럽게 숨겨져 있었습니다. 마지막 기록은 불안한 사건의 연속을 자세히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저녁 열한 시 십오 분, 모든 시스템이 고장나고 있습니다. 엔진이 재시작되지 않습니다. 고도를 잃고 있습니다. 아래에서 무언가가 빛나고 있습니다. 나선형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녁 열한 시 십칠 분, 비행기의 하강이 느려지고 있습니다. 마치 무언가가 그것을 잡고 있는 듯합니다. 승객들이 패닉에 빠지고 있습니다. 한 아이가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그녀는 우리 아래에서 큰 그림자가 움직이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저녁 열한 시 십팔 분, 빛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조종 장치가 반응하지 않습니다. 기기들이 불가능한 수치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외부 온도 백이십칠 도 섭씨, 고도 마이너스 삼백 미터. 이게 대체 무슨 뜻인가요? 저녁 열한 시 십구 분, 그들이 여기 있습니다.
나는 그들을 보고 있습니다. 구조를 통해. 우리가 아는 것과는 다릅니다. 미키, 나는 당신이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없게 되어 미안합니다. 그것이 마지막 기록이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상한 기호들이 적혀 있었고, 즉시 식별할 수 없는 일련의 기호들이 있었습니다. 밀봉된 용기가 수면으로 가져올 때 팀은 예상치 못한 기술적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정확히 칠 분 이십삼 초 동안 선박의 모든 전자장치가 꺼졌습니다. 재부팅 후 발견과 관련된 일부 디지털 이미지가 손상되거나 누락되었습니다. 그러나 첸 박사는 오래된 폴라로이드 카메라를 사용하여 일부 물리적 사진이 남아 있었습니다. 일주일 이내에 팀은 천 기가바이트 이상의 소나 및 환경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그들은 잔해 아래의 백십 미터 지름과 이십육 미터 깊이의 원형 형성을 감지했습니다. 그 지역은 이전 해저 매핑 기록이 없었습니다. 추가 분석 결과 백팔 분마다 발생하는 비정상적인 자기 변동이 발견되었습니다. 수질 샘플은 표준 해양 기준에서 벗어난 미량의 광물 조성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돌고래의 행동은 여전히 큰 미스터리로 남아 있었습니다. 비행 기록을 확인한 후 해양 포유류들은 그들의 종에겐 드문 저주파 음성을 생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컴퓨터 분석은 음파에서 반복적인 패턴을 제안했지만 그 의미는 여전히 불확실했습니다. 첸 박사는 신호를 연구하기 위해 몇 달을 헌신했습니다. 버뮤다 삼각지대는 배, 비행기, 그리고 아마도 시간 자체를 삼켜버렸습니다. 역사상 가장 이상한 미스터리를 밝혀내는 것을 좋아하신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함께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모든 증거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질문이 남습니다. 그날 밤 비행 사백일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어떤 이들은 그것이 우연한 사고라고 말하지만 다른 이들은 더 특별한 무언가가 작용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이 미스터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구 이론과 조사 탐사가 끝나자 돌고래들은 연구 선박을 따라왔습니다. 매핑된 구역의 가장자리에 있는 가장 큰 돌고래가 물에서 뛰어올라 비행 블랙박스에서 기록된 패턴과 유사한 리듬으로 클릭했습니다. 비행 사백일의 미스터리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조사는 이상현상을 설명하려는 연구자들의 노력에 의해 정체되었습니다. 일부 발견은 기밀로 분류되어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주요 논쟁 중 하나는 항공기 구조의 원형 구멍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일부는 자연력에 의해 발생한 것이라고 믿었고, 다른 이들은 추가 연구를 요구했습니다. 마이클 쿠퍼는 매달 전에 현장에 돌아갔고, 항상 같은 돌고래 무리에 맞이했습니다. 그들은 마치 아래에 있는 비행기의 비밀을 지키고 있는 듯이 선박 옆에서 수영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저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화면에 나타나는 다음 영상을 꼭 확인해보세요. 여러분이 좋아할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탐험하고 싶은 나라에 대한 댓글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영상에서 뵙겠습니다.